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오늘 또 이제 미국 증시가 또 하락을 했는데요. 요즘 들어 이제 계속해서 하락한다라는 소식만 계속 전달해드려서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주제는요, 이제 반도체 지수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 그래서 조금 이따 이제 미국 증시 설명해 드린 다음에 이제 반도체 지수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 반도체 지수 또 급락이야, 삼성전자 하락각이라는 주제와 함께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이제 증시는 유동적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으나 이제 흐름 장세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여기 이제 다우존스는 오늘 이제 조금 이제 상승을 했고요. 이제 0.97% 이제 상승을 해줬고, 이제 나스닥은 오늘 이제 마이너스 2.41% 하락을 하면서 12,609를 이제 기록을 했고요. 다우운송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약간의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0.68%. 그러나 거의 보합 장세로 요즘 이제 계속 떨어졌다가 또 이제 살짝 이제 반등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근데 나머지는 다 떨어졌습니다. 나스닥도 떨어졌고, 나스닥 100. 네, 나스닥 100도 이제 마이너스 2.92% 많이 빠졌죠. 근데 이제 좀 심하게 빠진 게 이제 필라델피아 이제가 이제 마이너스 5.41%가 빠졌습니다. 네, 이거 정말 많이 빠졌죠. 삼성전자한테 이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이제 지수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국의 S&P는 마이너스 0.54% 이제 하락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이렇게 이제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 일단은 이제 기사 문구를 보시면 뉴욕 증시 미국 부양책에도 금리 상승 부담에 혼조세라고 합니다. 뉴욕 증시에서 이제 주요 지수는 미국 부양책에 따른 이제 경제 회복 가속화가 기대가 되면서 국채금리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네, 국채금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하고, 이러한 상승 때문에 이제 부담이 이제 맞서면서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시장은 이제 미국 부양책 영향과 국채금리 동향, 그리고 코로나19 관련 이제 소식을 이제 주시를 하고 있고요. 고평가 기술주에서 경기 순환주로 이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은 한층 뚜렷해졌습니다. 미국의 초대형 부양책이 이제 경제 회복 탄력을 더할 것이라는 이제 기대가 경기 민감 이제 종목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경기 민감 대형주 중심의 이제 다우지수는 장중 한때 무려 이제 2% 정도 이제 상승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사상 최고치를 이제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부양책은 이제 미 국채 금리를 끌어올리기도 했고요. 미국 이제 미 국채 이제 10년물 금리는 1.6% 내외로 상승을 했다라고 이제 공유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정리를 해보자면요. 뉴욕 이제 증시에서 이제 지수는 이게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미국 부양책에 따른 경제 회복, 가속 기대와 이제 국채금리 상승 부담에 맞서며 이제 혼조세를 띄우고 있고, 국채금리는 이제 코로나19 관련 소식 때문에 주시를 하고 있고요. 고평가 기술주에서는 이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이 한층 뚜렷해지고 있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미국 증시 이제 종목을 세세하게 보면요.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보여드렸을 때는 이제 초록불이 많았잖아요. 이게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이제 현황을 이제 한 표로 이제 볼 수 있는 건데요. 그래도 초록불은 그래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초록불은 다 상승을 해준 건데요. 근데 이제 대형주들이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82%, 구글은 정말 많이 빠졌죠. 마이너스 427%, 그리고 엔비디아 마이너스 6.97%. 이거 너무 많이 빠졌죠. 뒤에서 조금 이따 볼 건데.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이너스 417%, 그리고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이너스 62% 이런 식으로 이제 빠졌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많이 빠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형주가 빠졌죠. 딱 보셔도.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오늘 거의 5% 이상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네, 잠시만요. 지금 뭐 하나 보여드리려고. 네. 이게 아직 안 나오네. 예, 아무튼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41% 이제 하락을 오늘 쭉 계속해서 했는데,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하면서 구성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마이너스 7%가 빠졌죠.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드밴스 마이크로 디바이스라고 해서 AMD도 마이너스 5%, 그리고 TSMC도 지금 삼성전자보다 더 빠지고 있어요. 제가 이거 처음 봤을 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42였는데 지금 이제 또 마이너스 5%가 빠지면서 113까지 이제 빠졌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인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이너스 1.47%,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4.36%, 대부분 다 마이너스 5% 이상 가까이 이제 빠졌어요. 저희 평균 보시면은 브로드컴도 마이너스 6%, 퀄컴도 마이너스 5%, AMAT도 마이너스 6%, 그리고 램리서치는 마이너스 8%네요. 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지금 반도체가 지금 좋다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계속해서 이렇게 반도체가 빠지고 있어서 삼성전자도 오늘 어느 정도 크게 좀 타격을 받지 않을까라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분석 종목을 필라델피아 반도체 관련돼서 좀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이게 파일이 켜지지 않아가지고 내일부터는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주가가 빠지더라도 매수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무튼 뭐 미국 증시가 이러니까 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좀 크게 받기 때문에 좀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